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10월 18일 월요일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참지를 못하고 결국 리프 충전을 해서 쿠키 연차를 돌렸고요. 다행히도 10연차, 그러니까 11연차를 했어요. 제가 이거 쿠폰 때문에, 이거 스탬프 도장 찍는 것 때문에 5장은 모아야 해서 11연차를 했고요. 가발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다행이죠. 근데 보이시나요, 여러분? <laughs> 러그는 정가 쳤고요. 조금 아쉬운 게 요 삼성짜리 향신료가 안 나와서, 이거 나올 법한데 이게 안 나와서 좀 아쉬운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이번에 이 퍼센트가 역대급으로 최하라고 합니다. 몰랐거든요, 제가. 산토스 수영장보다 이게 더 낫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전 이번에 운이 좋게 나와서 <laughs> 뽑아봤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가발을 솔직히 다음 달에 뽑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입어봤는데 예쁩니다. 생각보다 예쁩니다. 이게 이 옷이랑은, 이 원피스랑은 좀 안 맞기는 한데 그래도 색감이 묘하게 맞는 게 있고요. 이거를 제가 지난번에 메리제인 요 퍼플을 사기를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어울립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만족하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들 이쯤 되면 아시죠? 제가 이렇게 뽑아놓은 거 나중에 마음에 안 들어서 잘 안 쓰게 된다는 사실이요. <laughs> 그래서 이게 왜냐하면 제가 왜 이렇게 잘 안 쓰게 되냐면요. 새로운 쿠키가 신규 출시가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다들 똑같은 걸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잠깐 여러분들한테 리뷰해 드리는 겸 입어봤다가 바로 제 취향 스타일대로 다시 바꾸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어제 포켓캠프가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어제 밤 10시부터 오늘 오전 12시까지인가 안드로이드만 접속이 안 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포켓캠프만 그런 게 아니고 닌텐도 쪽 게임들이 몇몇 개가 이제 접속이 안 된다라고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보상을 해줄지 안 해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상을 아마 해준다라고 하면은 한 20 리프 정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그리고 새로운 스페셜 페인트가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좀 에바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저거 두 개 중에 하나라도 벨로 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두 개 다, 그러니까 두 개 중에 하나가 벨이 아니라 두 개 다 리프로 파는 겁니다. 리프 가격이 무려 150이고요.
아, 죄송합니다. 비염이. <laughs> 스페셜 페인트로 이렇게 하면은 사실 수가 있으세요. 맨 밑에 가면은 여기 150인데 글쎄요, 이게 분홍색, 이게 벨로 파는 거고 이게 보라색인데 이렇습니다. 아, 저 같으면 안 살 것 같아요. 별자리도 아무래도 이번 테마 같이 해서 나온 것 같긴 한데 저는 이거보다는 차라리 산다라고 하면은 낯선 고양이 살 것 같거든요. 나머지 이런 것들은 예쁘긴 합니다. 근데 이거 별자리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고딕 레이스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새롭게 추가된 내용은 딱히 없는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전체적으로 캠핑장을 이번에 어떤 식으로 꾸몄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제 캠핑장 같은 경우에는 네, 이거는 많이들 보셨죠. 제가 생각보다 좋아하는 이세계 놀이공원 테마인데 내일이라던가 내일 모레 그 NPC가 다시 reissue가 된다라고 해요. 근데 저는 아마 낯선 고양이는 살 것 같은데 아마 무판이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보통 NPC 이런 걸 살 때 범용성, 그러니까 다른 테마에도 같이 쓸 수 있는 거를 생각하고 사는 편인데 글쎄요. 이번에 나온다라고 하면은 확실히 낯선 고양이는 살 것 같긴 한데 무판이는 잘 모르겠습니다. 잭슨 귀엽지 않나요? <laughs> 잭슨한테 메이드 옷 입히는 게 국룰이라면서요, 여러분. 근데 저는 메이드복은 없고 메이드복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저런 식으로 한번 입혀줘 봤고요. 그리고 이게 포켓몬을 오래 하다 보니까 아이템이 계속 쌓이거든요, 여러분. 근데 제가 이번에 지금 제 오두막 1층이랑 2층이랑 분위기라던가 테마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꾸밀 줄은 몰랐어요. 이거 지금 밝으면 이렇잖아요. 근데 불을 끄면은 야, 정말 예쁘게 빛납니다. 좀 아쉬운 게 저 테마에 빨간색 하트 조명 말고 이번에 나온 거 그 삼성짜리 향신료를 좀 배치를 했으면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삼성짜리 하나 뽑자고 제가 리플을 또 소진하기에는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요 정도로 하려고 하고요. 아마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은 all clear를 생각해서라도 바꿀 예정이 있습니다. 2층은 사실상 이제 안 가봐도 되겠죠, 여러분? <laughs> 근데 이제 제 일상 라디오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떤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추릴라 테마 같은 경우에는 거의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진짜 제가 마음에 너무 쏙 들어서 여기서 더 이상 바꿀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전 너무 좋아요. <laughs> 보통 제가 테마를 바꾼다라고 하면은 싹 다 바꾸거든요. 캠핑카 1층, 2층, 캠핑장, 오두막 1층, 2층 총 5개를 제가 다 바꾸는 편인데 마추릴라가 2층에 이렇게 고정이 되고 나서부터는 요거 빼고 바꿉니다. 스테이크 비슷한 햄버거를 오늘 야식으로 먹었어요. 오늘 야근을 하고 와가지고. 아무튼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런 분위기고요. 뭔가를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딱히 생각이 안 나네요. 오늘까지 하면은 포켓캠프를 총 707일 한 유저입니다. 참고로 10월 28일부터 모동숲 업데이트를 기념해서 이제 이벤트도 같이 한다라고 하니까 포켓캠프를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조금이나마 시작하셨으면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인터넷 보니까 이거 쿠키 all clear를 전부 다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와, 진짜 현질을 얼만큼 했는지 너무, <laughs> 너무 무섭습니다. 아, 도넛 가게가 2일밖에 안 남았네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거 도넛 제가 5성 뽑으려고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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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는 거. 근데 막상 이렇게 뽑아놓으니까 잘 안 쓰게 돼요. 이것도 그렇게 뽑았는데 잘 안 쓰게 되고요. 갑자기 현타가 오네요. <laughs> 돈을 진짜. 아무튼 이런 느낌이고요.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는 낯선 고양이 NPC랑 그리고 검정색 날개입니다. 검정색 날개 나오면은 저는 그거를 정말 무조건 살 예정이에요. 그럼 저는 지금까지 날묘였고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근데 아마 저 내일 일상 라디오 좀 일찍 찾아뵐 수도 있어요. 제가 반차 썼거든요. 몸이 안 좋아서. 제가 왼쪽 어깨 날개뼈가 한 달 동안 계속 아픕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참으면 괜찮아지겠지, 지겠지 했는데 지금 그게 한 달이 지나도 계속 아프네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참지 마시고 아프면 병원 빨리빨리 가세요. 진짜 저처럼 미련하게 참으면 나중에 병이 더 크게 옵니다. 아무튼 저는 진짜 이만 물러가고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